우리 금요 기도회 때마다 기도와 관련된 본문들을 묵상 중에 있는데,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히스기야의 기도입니다. 가장 절박한 순간에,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가장 절박하고 힘든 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기도의 응답을 받았던 왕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남유다 나라들 중에서는 가장 선한 왕들 중에 하나로 인정됩니다. 다윗을 제외하고 간간히 선한 왕들이 있어 왔지만 이스라엘 이제 유다 나라의 역사에 있어서 히스기야만큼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히스기야 정도가 가운데 있고 그 다음에 요시야 정도가 나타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이사야서도 히스기야 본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사야서가 전부 1장부터 66장까지 다 거의 다가 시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왕에 대한 이야기 단락이 6장부터 나오고 그리고 36장에 나옵니다. 거기에 딱 두 왕이 나오는데 악한 왕과 선한 왕의 모델이 이사야서에 등장하는데, 악한 왕의 모델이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고요. 선한 왕의 모델이 히스기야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도 실제로 이제 이사야 36장부터 39장 사이에 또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아버지는 참 악하고 어떤 의미에서는 이제 아시리아를 이렇게 이제 불러들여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단초를 제공한 왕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앞에 심판 선언들이 있었던 그런 내용들인데, 그 아버지의 길을 다 버리고 하나님만 붙쫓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 자신이 완전한 그런 사람은 아니었다 할지라도 아버지가 쫓았던 그 우상 숭배의 길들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다윗의 길로 일관되게 걸어갔던 인물이 히스기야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히스기야 왕이 살았던 시절은 굉장히 격동의 세월이었습니다. 안팎으로 그랬습니다. 안으로도 이제 아버지의 여러 가지 옳지 못한 일들을 정리하고 종교적으로 개혁해 나가는 그런 일정들이 필요했지만, 북쪽으로도 북이스라엘이 히스기야가 통치하던 시절에 멸망하게 됩니다.
상대 연대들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학자들 사이에서 엄청나게 많은 고민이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분명한 것은 히스기야 6년에 호세아가 이제 마지막 왕으로서 북이스라엘이 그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고, 위쪽으로 이제 나라가 없어지고 나니까 아시리아의 직접적인 세력이 남유다에까지 미치게 됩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있는 동안에 무려 두 번에 걸쳐서 아시리아가 또 정복하기 위해서 전쟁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읽은 본문 바로 앞에 이제 아시리아의 왕들의 이름도 나오고 있습니다. 산헤립이라는 왕이 죽는 장면이 나오고, 그 다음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된다라는 말이 19장의 마지막 표현이잖아요. 그 시절이 아시리아로 보면 세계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시절입니다. 막 좌우로 아래 위로 걸리는 대로 다 정복하고 포로로 끌고 가고 했던 아주 잔인한 시절이었고, 실제로 에살핫돈이 왕이 된 이제 히스기야 바로 다음 세대이죠. 그때 므낫세가 통치하던 시절에는 에살핫돈이 아시리아가 드디어 꿈에 그리던 이집트, 애굽까지도 정복하게 되는 대제국을 건설합니다. 근데 아주 초신성처럼 밝게 빛나다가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시리아의 정세이긴 하지만, 어쨌든 아시리아는 계속 닥치는 대로 나라들을 집어삼키면서 이제 몸집을 불려가고 있는 사이에 히스기야가 나라를 지켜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로 히스기야 시절에 두 번의 전쟁이 있었는데, 첫 번째 전쟁에서는 히스기야가 18장에 나오는데요. 아주 막 손이 발이 그냥 모자라도록 막 빌고 빌어서 겨우 나라를 지켜냅니다. 첫 번째 전쟁에는 그렇게 지켜내고, 두 번째 전쟁에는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19장 말미에 보면 산헤립이 이제 진영에 있을 때 여호와의 사자가 그 아시리아를 진영을 이제 휘집고 그 아시리아의 군사들이 다 죽게 되고, 산헤립이 그 충격을 못 이기고 집으로 돌아갔다가 니느웨에서 이제 암살을 당해서 죽게 되는 그런 과정들이 나오게 되죠. 이게 거대한 첫 번째, 두 번째 전투를 그렇게 치러내야만 했었고, 어떨 때는 항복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주변에 블레셋, 암몬, 에돔 이런 이제 소수 민족들 있잖아요. 작은 민족들 다 이렇게 결합해가지고 아시리아를 대적하는 그런 흔적들이 있습니다. 고고학적으로도 이때의 그 히스기야의 피나는 노력들이 지금 예루살렘의 흔적들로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참 절박한 시절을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주 분명하게 알 수 있죠. 외적으로는 자기 목숨뿐만 아니라 나라가 풍전등화에 빠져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이 나라를 어떻게 지켜낼까 하는 그 절박한 마음에 있었고, 그런데 그런 와중에 오늘 20장 본문에 보니까 어떤 이유인지는 분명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히스기야가 갑자기 병들어 죽게 됩니다. 이 상황은 비록 앞에 산헤립이 죽고 전쟁이 끝나는 장면이 나와 있긴 하지만 좀 예를 들어서 6절 같은 데를 보시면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병을 고쳐주시면서 약속하시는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대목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너의 날을 15년을 더할 것이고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딱 보니까 어쩌면 이 때가 명확하게 드러나 있지는 않지만 어쩌면 아시리아가 계속해서 공격하고 있던 그런 절박한 순간에 자기의 목숨이 이제 끝나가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그런 순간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본문은 실제로는 예를 들어서 보시면 갑자기 병들었다, 선지자가 이사야가 너 이제 죽으니까 정리해라, 그러니까 벽을 향해 심히 통곡하면서 기도하고 하나님이 금방 응답해 주셔서 이 상황이 종료된 것 같지만 실제로는 역사적으로 보면 이때 질병이 일정한 시간들을 지나고 있었고 그 지나는 사이에 아, 이제는 내가 정말 죽을 상황이구나라고 깨닫고 자기가 이제 나라를 통치할 수 없음을 알고 자기 아들 므낫세에게 왕권을 넘겨줍니다. 원래 왕이 죽을 때가 되면 전하, 누구가 다음 왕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이렇게 후사를 알려달라고 하잖아요. 그렇듯이 이때도 므낫세에게 왕권을 넘겨주고 그리고 나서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기도함으로써 자기가 15년의 생을 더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역사적으로는 왕이 두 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열왕기서를 공부할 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제 히스기야도 자기 왕의 통치 연도가 계속되는 반면에 왕으로 세움받은 므낫세도 또 통치 연도가 계속됩니다. 그래서 이 히스기야의 통치 기간과 아들 므낫세의 통치 기간이 15년이 겹치게 되는 거죠. 이걸 잘 모르면 이제 숫자를 쭉 풀어놓으니까 안 맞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이 틀린 거 아니냐 이렇게 착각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자기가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여기서 본문에서 깨닫고, 그리고 아들에게 왕권을 물려주고 자기는 이제 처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마지막 끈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죠. 외적으로는 나라가 지금 무너지기 직전에 있고 아무리 보아도 아시리아의 18만 5천 명이나 되는 저 군대, 전 세계 어떤 나라도 버텨내지 못했던 저 군대에게 이길 길이 보이지 않고, 그러는 와중에 정작 자기 몸도 이제 병들어서 죽을 지경이 된 것이죠. 그런 상황 가운데 히스기야가 마지막 결단을 합니다. 2절을 보시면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합니다. 얼굴을 벽을 향해서 기도하고 있죠. 이게 어떤 전통적인 어떤 패턴이 있는 건 아니고, 얼굴을 벽을 향해 탁 앉아서 울면서 기도한다라고 할 때 오는 느낌은 뭐냐면, 눈으로 보이는 주변의 환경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 끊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세상의 모든 것 다 끊어내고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고 하나님만 쳐다보고 하나님의 응답만을, 그것 말고는 길이 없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매달리겠다고, 세상적인 도움 다 끊어내고 내 욕망 다 끊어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그거 내가 받아내겠습니다 하는 그런 절박하고도 어쩌면 마지막 선택을 히스기야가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걸 면벽 기도 이렇게 또 표현하잖아요. 벽을 마주하고 기도하는 히스기야의 이 마음과 절박함과 자세가 어쩌면 우리에게도 필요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3절 말미에서도 보면 히스기야가 기도하면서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그렇게 말하고 있죠. 왕으로서 체면이고 이런 거고 다 따질 거 없이 지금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이 다 끝나가는 이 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만나기를 소원하는 그 열정이 히스기야에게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귀하게 보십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가 기도하러 왔는데 이제 이쪽을 보고 기도하시겠지만 꼭 벽을 봐야 될 건 아니잖아요. 벽을 보고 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기도할 때 주변의 모든 것 끊어내고 내가 분주하게 가졌던 세상의 마음들, 가지고 왔던 고민들 이런 거 다 내려놓고 이 시간은 하나님만 보고 하나님과만 대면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의 결단과 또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기도하러 왔지만 가끔씩은 눈 탁 감으면 오늘 만났던 일들, 직장에서의 일들이며 틀어졌던 관계며 이런 게 미움이 막 마음을 어지럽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 좀 오늘은 다 끊어내고 정말 딱 벽 앞에 선 나 자신을 상상하시고 하나님 앞에서만 내가 눈을 들고 내 얼굴을 하나님을 향해 서겠다. 그렇게 마음을 잡수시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축도할 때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그럴 때 당신의 얼굴을 우리를 향해 들어주시고 우리가 아뢰고 기도하는 그 소원들을 하나님께서 직접 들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제발 기억해 주십시오. 이게 굉장히 언약적인 겁니다. 이게 잘못 읽으면 3절에 보시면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니까 잘못 읽으면 하나님 내가 잘했잖아요. 지금까지 열심히 잘했잖아요. 이게 뭡니까? 라고 말하는 것 같지만 그런 맥락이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 기억해 주십시오. 진실과 전심 기억해 주십시오. 이 말은 굉장히 언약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내가 잘한 거 기억해서 조금만 더 예쁘게 봐주세요, 이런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과 언약 백성으로 맺었던 그 언약을 신실하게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요청하는 거고, 그걸 하나님이 분명하게 아시기 때문에 5절에 가서 보시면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라고 말씀하실 때 되게 특별한 표현을 여기 집어넣어 놨잖아요.
히스기야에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이렇게 말하죠. 근데 이때 히스기야가 언약적인 기도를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언약의, 다윗과 맺었던 언약의 하나님으로서 그 언약적 응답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지만 우리에게 신실하게 언약을 베푸시고 지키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막 내가 열심히 목이 부르트게 기도해야 들으신다, 이게 아니고요. 신실하게 약속하시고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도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내 눈을 집중합니다. 하나님만 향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이 보시다시피 5절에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도 귀를 쫑긋 하시고 눈을 주목하여서 하나님의 백성, 언약의 자손들이 눈물로 기도하는 그것을 보십니다. 들으십니다. 그 심정을, 히스기야의 마음이 어떠한지 아십니다. 공감해 주시는 것이죠. 그렇게 그 언약적 하나님께서 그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 그 마음을 보시고 그에게 응답해 주시는 것이죠. 그런 응답의 은혜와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음의 고통 가운데 여의치 않는 상황 때문에 혼란스러우신 분, 또 마음의 질병이나 육신의 질병 때문에 어찌할 바를 모르는 여러분들 계시다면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를 향해 눈을 들고 귀를 여시고 들으시고 보시는 그 하나님께 온전히 기도하고 또 쏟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이게 이 응답이라는 것이 단순하게 우리가 기도한 대로 들어주신다라는 뜻은 분명히 아닙니다. 그 응답이 오늘 히스기야에게는 병을 고쳐주심으로 응답되기도 했지만, 그러나 꼭 그렇게 응답되는 것은 아니에요. 예를 들면 다윗의 얻은 아들, 밧세바로부터 얻은 아들 살려달라고 금식하면서 간절히 정말 면벽 기도하듯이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아이를 데려가시는 것을 보죠. 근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주권을 정확하게 이해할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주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하게 드러나기 전까지는 내 마음의 소원을 아버지께 그대로 아뢰도 괜찮아요.
응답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는 신뢰함으로 아뢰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나타날 때까지 우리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도하고 응답받는 은혜와 역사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